한 3년간은 비가 내리는 형국이니까 피해 있어야 되겠지.
아까 잠깐 이야기했잖아요, 선생님. 결혼 때문에 운이 바뀌었을 거다.
그게 때라는 게 있는 건데, 금년이 일적으로나 이런 건 굉장히 커나갈 형국이었는데 금년에 결혼은 아니었거든. 아예 결혼이 내년에 만약에 되었다면 훨씬 더 좋았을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다 가질 수 있는 게 아니거든. 명예를 얻고 인기를 얻고 재물을 얻고 거기에 또 가정까지 여자까지 얻었단 말이었지. 너무 과하게 얻은 거지. 그러니까 하나를 뺏어가는 거겠지. 명예를, 인기를. 그게 뺏어가다 보면 재물도 빠지겠지. 일단 안 터져야 될 게 터졌으니까 한 3년은 근신하고 있어야 될 거예요. 근데 묘하게 있어. 그 친구는, 조세호라는 친구는 인복이 있어. 아마 이렇게 힘든 시간이 분명히 그 친구한테 가겠지만, 인복, 그러니까 나를, 조세호를 도와주는 그런 인복이 있기 때문에 얘는 근신하고 있으면서도 근신이 아니고 나름대로 자기 사업 같은 거나 일을 할 것이고 방송에만 안 나올 것이고, 그리고 한 3년 정도 있으면 지인들의 힘으로 인해서 아마 또 이렇게 유야무야 또 나오게 될 거예요.